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이쪽에 보면 이번에 제가 파워뱅크 관련해 가지고 오백 와트 이상 되는 것까지 케이씨 안전인정의 대상 품목이 된다 해가지고 공청회에 갔다 온 내용입니다. 뭐 공식적으로 외부에 포함한 거는 이 문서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뭐 전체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화면에 이불로 띄워드리는 게 이 내용 중에 제가 이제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일단 파워뱅크 업체가 규모들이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이야기해 가지고 알 수 있는 정도 업체 같으면 직원이 한 다섯 명 정도, 한 달에 파워뱅크 한 백 대에서 이백 대 정도 보통 파는 업체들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다 하면. 그러면 그 정도 업체들이 대부분 오 인 정도, 사장 포함해서 한 다섯 명 뭐 이하로 보통 제작하는 영세 업체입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파워뱅크. 근데 이제 오백 와트 이상 품목이 케이씨 안전 인정이 되게 되면 시료하고 검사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먼저 이야기 드리고, 뒤에 우리가 실제적으로 피해 볼 수 있는 거, 소비자 입장에서, 그리고 이 법이 공청회에서 완전 확정된 건 아닌데 제가 봤을 때 어떻게 어느 정도 현실에 맞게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자, 보시면 케이씨 안전 인정은 보면 케이씨 육이육일구라는 그게 전기용품 안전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해당돼 가지고 검사를 진행하는데, 저는 이 부분을 전체를 한번 읽어봤어요. 예, 이야기하려면 내용을 알고 이야기해야 되니까. 근데 다른 거는 크게 볼 필요가 없고, 일단 이 검사를 받기 위해서 샘플 제품을 제출해야 되는데, 지금 오백 와트 이하 고정식은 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 이에스에스 쪽 고용량도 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정도 한 업체 같으면 상당히 규모가 있어요. 우리 파워뱅크 만드는 업체처럼 영세 업체가 아닙니다. 먼저 여기서 이제 내용을 쫙 한번 찾아봤는데, 가장 이제 첫 번째 걸리는 부분을 이야기해 드리면 이 부분이에요. 우리 파워뱅크 이제 쉽게 말하면 뭐 오백 와트 이상이 되면 뭐 백 암페어, 이백 암페어, 삼백 암페어, 사백 암페어, 뭐 오백 암페어, 육백 암페어, 뭐 최대 파워뱅크 쪽은 육백 암페어가 max니까 그 정도를 진행하게 되면 하나의 검사 받기 위해서는 에프엠도 하면 검사 비용이 한 천만 원 이상이 됩니다. 천만 원 이상 검사 비용만요. 그거 시료라고 해가지고 샘플 제출해야 되는 게 요게 보이는 것처럼 요게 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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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물한 개죠. 그리고 여기 스물두 개, 스물세 개, 스물네 개, 스물다섯, 스물여섯 개 시료가 필요합니다. 자, 이 검사를 받기 위해서 한 품목당이에요. 뭐 사백 암페어짜리 검사를 받게 되면 사백 암페어짜리 제조 원가만 이야기하더라도 한 백오십만 원이 안 되겠습니까? 사백 암페어면 뭐 좋다. 백만 원을 따질게요. 간단하게 뭐 그것보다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백만 원만 딱 따지면 스물여섯 개면 제조 원가가 이천육백만 원이에요. 이 검사를 신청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게 운송료, 배송료 없고 제품 샘플만 사백 암페어짜리 하려면 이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 그 검사비 천만 원 이상 뭐 하면 한 삼천, 사천만 원이 더죠. 육백 암페어 같으면 오천만 원이 되겠죠. 한 아이템당 이렇게 돼. 이 규격에 의하면 어, 안전 테스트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만 제품 개발하든가 근데 들어가는 거 말고 케이씨 인정을 받기 위해 준비해야 되는 것만 한 삼천육백만 원, 사백 암페어 기준으로 이거보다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작게 들어가진 않아요. 엄청나죠? 다 문제가 있는데 무슨 문제가 있냐면 요 검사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리튬이온 같은 경우는 대기업들이 여기에 단전지로 해가지고 검사를 다 신청해가지고 검사를 통과해가지고 제품이 출시됩니다. 근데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인산철입니다. 리튬이온은 폭발성이 크기 때문에 업체들이 리튬이온 가지고 만드는 것보다는 인산철 가지고 많이 만들고 십이 볼트 납산전지하고 가장 비슷한 전압은 인산철이에요. 그래가지고 리튬이온보다는 인산철 많이 선호하고 안정성, 폭발성도 당연히 리튬이온보다는 리튬 인산철이 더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전지란 거 해가지고 배터리 하나당 검사를 받은 제품 가지고 이 제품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리튬이온은 우리나라 에스케이, 엘지, 삼성이 단전지 다 검사를 받아요. 우리나라 업체니까. 근데 문제는 인산철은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산이에요. 중국 업체들이 한국에 판매하기 위해서 이 단전지 검사를 받는 업체가 거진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일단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는 각샌드라고 해가지고 이십오 암페어는 기억나는데 단전지 검사를 받았어요. 그거는 왜 받았냐면 기존에 광주에 있는 모모 업체, 되게 큰 업체 있죠. 파워뱅크 업체, 되게 캠핑카 카라반에 들어가는 원통형 뭐 제작하는 업체, 그 업체 같은 경우는 이에스에스 진행하는 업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가에서 진행하는 이에스에스에 납품하기 위해서는 단전지에 다 무조건 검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제품만 각샌드 이십오 암페어짜리인가 그 제품만 단전지 검사를 통과한 거 알고 있어요. 나머지는 중국 업체들가 국내에 파워뱅크 업체들이 부탁한다고 단전지 검사 신청을 안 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파워뱅크 시장이 크지도 않고 구매하는 업체가 되게 큰 업체가 잘 없어요. 파워뱅크만 생산하는 업체는 아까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파워뱅크 메이커 같으면 보통 직원이 다섯 명 이하입니다. 영세 업체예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한 아이템당 검사 신청을 하며 평균적으로 삼천에서 오천만 원 들어가고, 제품 개발비 말고요. 검사 신청하는 것만. 그리고 단전지도 케이씨 안전 인증에 통과, 아, 검사 받은 제품 가지고 사용해야 돼요. 뭐 이 법이 좀 한 이 년 정도 안에 실행할 것 같은데, 뭐 재수 없으면 최악의 경우 우리나라 대기업이 리튬 인산철을 개발하지 않으면, 뭐 뉴스에서 개발한다고 나왔으니까 뭐 안 하게 되면 파워뱅크에 리튬 인산철 사용하기 좀 힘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몰라요. 제가 이야기한 건 최악의 경우예요. 근데 몰라, 그 파워뱅크 업체들이나 뭐 여기 안전검사 하시는 분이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법은 그래요. 지금 현재까지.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반가운 소식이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이제 공청회 할 때 배포된 건데 요 부분이에요. 국제기준 부합하는 알이씨 육이육일공 에디션 이 점 공으로 뭐 검사받은 제품에 대해서는 검사를 유예해 준다는 게 아니고 그 데이터 값을 수용을 해주겠다. 검사는 진행한데 그 데이터를 우리나라 법규에 맞으면 수용을 하겠다는 거예요. 검사는 진행하되. 그래가지고 단전지가 이 검사 규격으로 뭐 국제기관에서 검사받은 제품 같으면 그 팩 사가지고 팩 만들어가지고 신청하면 가능하겠죠. 그래가지고 뭐 각형 인산철 같은 경우는 요 에디션을 받은 제품인지 아닌지를 이제 찾는 게 우선이겠죠. 이 에디션이 그전까지 에디션 일 점 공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로 해가지고 에디션 이 점 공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인산철 업체들이 만약 이 에디션을 받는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면, 뭐 통과해가지고 그 인증서가 있다면 그 데이터 값을 가져와가지고 우리나라 파워뱅크 업체가 같이 뭐 검사 신청할 때 검사 인증서하고 뭐 그거는 카피해 주니까 실험 데이터하고 같이 제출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조금 나은 희망이 있는 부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날 공청에서 가장 이제 이슈화가 됐던 문제인데 뭐냐, 요게 소형 사 킬로와트 아워 이하 전지에 대한 기능 안정성 평가 항목을 좀 조정을 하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자, 사 킬로와트 같으면 삼백 암페어 이하가 됩니다. 리튬 인산철 기준. 그러면 만약에 기존에 금방 제가 이야기했던 이 시료수가 아니고 요거보다는 시료, 그러니까 제품을 되게 작게 축소한다 했어요. 그날 이야기하셨는데 뭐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고 지금 확정된 게 아니라 가지고 한두 개 정도 제출을 해가지고 검사할 수 있는 항목을 좀 바, 바꾸신다고 긍정적으로 이야기하셨어요. 그날 공청회에서. 그거, 그러면 삼백 암페어 이하 파워뱅크에는 조금 도움되고 검사비도 천만 원 이상이 아닌 몇백만 원대로 조절하겠다. 뭐 대충 어바웃 이야기하셨는데 그날 참석하신 분 말고는 제가 공개를 못하겠 것 같고, 뭐 그러면 조금 나아요. 뭐 한 대 삼백 암페어 이하는 몇백만 원까지 되니까, 그러면 이제 추세가 이게 만약에 단전지가 해결되고 이제 삼백 암페어 이하 같으면 앞으로 파워뱅크 업체가 해결이 되면 파워뱅크가 이제 삼백 암페어 이상은 출시 안 하겠죠. 왜? 삼백, 아, 사백 킬로와트 아워 이상이 되면 요 검사를 다 받아야 돼요. 시료만 해도 금액이 엄청나고 검사 비용도 되게 비싸진다고. 근데 제가 전제 조건을 먼저 했죠. 우리나라 파워뱅크 업체들, 우리가 알만한 메이커들이 다 영세하다고. 그리고 신규 진입하려고 한 사람도 영세 한두 명, 세네 명이 먼저 시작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영세하기 때문에 뭐 몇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씩 들이면서 큰 대용량을 만들 의미가 없겠죠. 삼백 암페어 이하로만 만들어가지고 최대한으로 검사를, 검사 비용을 작게 들여가지고 제품 출시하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차박 캠핑카 카라반에는 앞으로 이 법이 실행하게 되면 삼백 암페어짜리 가지고 최대 병렬로 연결할 거라고. 그래가지고 육백 암페어나 천 암페어로 차에 장착할 거라고. 비엠에스 하나가 전체 컨트롤하는 거와 병렬로 비엠에스 다 있는 거 네 개를 팩 묶어가지고 사용하는 거는 당연히 단일 머리 하나가 이 전체 컨트롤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네 개가 이 전체 컨트롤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하나가 문제가 걸렸다, 과충전이 됐을 때 여기에서 먼저 첫 번째 들어오는 쪽에서 과충전을 하고 차단을 했어요. 근데 옆에 비엠에스가 같은 전압이다 보니까 이 락이 잡히는 거 안전 비슷한 전압이니까 공급을 해주다 보니까 락이 계속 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전성에 대해서는 비엠에스가 몇 개 같이 있는 거 병렬 연결하는 거 되게 좋지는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이 원한대로 통과가 된다면 파워뱅크 업체에서 삼백 암페어 이상 출시할 의미가 없어요. 가격도 되게 비싸지지만 검사 비용도 많이 되고 삼백 암페어하고 사백 암페어짜고 백 암페어밖에 차이 안 나는데 금액이 두 배까지 차이 날 수가 있다는 게 메리트가 없죠. 피해는 소비자만 본다고. 그래서 이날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소형이라는 기준 고정형은 아니고요. 이동식 파워뱅크에 대해서만 이 용량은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저는 칠 킬로그램 정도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고, 뭐 업체 뭐 분이 팔 킬로그램까지 해줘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그분이 검토는 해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확정이 아니고요. 검토예요. 검토는 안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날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에 보면 파생 모델 허용을 해주겠다고 했어요. 어, 파생 모델 그러니까 최대 S 직렬 연결한 다음에 병렬을 최대치로 해가지고 그 비엠에스하고 단자하고 다 똑같은 거 이제 검사를 통과했는데 제품 출시할 때 다 똑같은 부품 안에 내용물이 바뀌지 않고 병렬수만 줄였을 때 그 밑에는 파생으로 인정을 해주겠댔어요. 기존에는 오백 와트 이하에는 삼 에스 육 피, 사 에스 육 피, 사 에스 오 피, 사 에스 삼 피 별도 다 검사를 다 받았습니다. 근데 요 부분은 상당히 좋은 제안을 해주셨는데 문제는 파워뱅크에 사용하는 인산철들이 보통 용량이 백이십, 백팔십, 이백, 이백사십, 이백팔십짜리를 많이 써요. 저희가. 그래가지고 구성을 사에서 일 피로 한다고. 단일 셀로 해가지고 최대한으로 병렬수 없게 만들어가지고 보통 파워뱅크를 만들고, 이백팔십 이상 되는 것들 일반적으로 이백짜리 두 개 해가지고 사백짜리 만들어. 그 이백팔십짜리 두 개를 해가지고 오백육십, 안 그러면 삼백짜리 두 개를 해가지고 육백짜리 파워뱅크를 만들거든요. 그러면 보통 지금 기존에 보면 사에서 일 피니까 셀수가 작으니까 좀 더 안정적이거든요. 셀수 많은 것보다는. 근데 파생을 확대해 준다는 거, 자, 내가 업체 같으면 이렇게 되면 저는 이백사십짜리를 신청해 가지고 사에서 이 피로 구성해 가지고 이백사십 파생을 신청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백사십 하나, 백이십 파워뱅크 두 개가 하나, 한 번 검사로 두 개가 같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게 작은 용량, 아, 그렇게 하겠죠. 문제는 지금처럼 제품이 작지가 않고요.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단일 셀 사에서 일 피가 아니니까. 이제 작은 용량이 또 그만큼 이제 병렬수가 많으니까 부피가 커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좀 커질 거예요. 파워뱅크. 왜 업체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검사 인증 비용을 한 번 받는 게 나으니까. 자, 이백팔십까지는 사에서 일 피로 가겠죠. 그 이상은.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오백육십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되면 오백육십은 안 만들겠죠. 저거 안 바뀌는 이상은. 만약에 저게 칠 킬로그램나 팔 킬로그램까지 소형으로 인정해주면 오백육십이나 육백짜리 사에서 이 피로 만들어가지고 검사를 받으면 그 다음 이제 삼백짜리 했을 때 사에서 일 피 삼백 암페어짜리가 같이 된다고. 우리 안전을 위해서 이 검사를 진행하니까 당연히 해야 되고, 업체 입장에서 파워뱅크 업체가 영세하다는 거 파악하시고 이렇게 제안을 주셨는데 좀 현실에 맞는 게 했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다 이제 검토를 했어요. 제가. 그리고, 그리고 기존에 리튬 인산철, 여기 이제 데이터 시트, 세부 데이터 시트에 혹시 그 저 에디션이나 안 그러면 에디션 일 점 공오도 검사받았다는 내역서가 있는지를 봤는데, 이게 데이터 시트다 보니까 여기는 명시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 데이터 시트는 일단 먼저 씨에이티에이 그 제가 먼저 확인했고, 다음은 이브이 거, 우리가 많이 쓰는 이브이 것도 한번 싹 데이터 시트 전체적으로 한번 다 봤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내용이 표기가 돼 있는 게 없고 단 인증서에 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데이터 시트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데도 뭐 그 표시된 데이터 시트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니센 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죠. 이 제품도 한번 데이터 시트 싹 다 둘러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표기되어 있는 게 없어가지고 단전지 검사 인증서에 있는 각센트 그거 한번 이렇게 이제 받아가지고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여기 또 그거 검사했던 내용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표기해놨나 싶어가지고 한번 싹 다 봤는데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하나 더 인식으로 다 확인해 봤는데 없어. 그래가지고 이 부분은 이거 수입하는 업체가 뭐 요청을 해야 되는지 안 그러면 그 이 부분을 검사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가지고 여기에서 십이 인증서 가지고 제출하면 수용을 해준다니까 요 부분이 에디션 이 점 영입니다. 해가지고 검사 받은 거 있는지 확인해보고 이 에디션을 검사 받은 제품 가지고 일단 검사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까지는 솔직히 일반 우리 구독자에는 굳이 관심을 안 갖겠죠. 자, 이번에 공청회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파워뱅크들이, 파워뱅크 생산하는 업체들이 좀 영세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저 소형으로 안 될 경우는 대용량으로 검사하게 되면 뭐 삼천만 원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 검사비가 들어갈 거예요. 왜? 샘플비까지 같이 해야 되겠다. 그렇게 되면 파워뱅크 업체에서는 그 정도는 부담이 돼가 검사 신청을 못 한다는 거예요. 대용량은. 소형 밑으로만 제작할 거라는 거예요. 왜? 소형 삼백 암페어 정도 기준 이하 같으면 검사비가 그것도 몇백만 원으로 해결이 가능하니까, 뭐 단전지만 해결이 분명히 되니까 이 년 정도 시간이 앞으로 있으니까 그동안 분명히 찾고 중국에서 계속 인산철 업체들 이야기해가지고 국제규격을 통과시킬 거니까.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하더라도 파워뱅크가 이제 지금처럼 육백 암페어 뭐 그렇게까지 나오기 힘들다고 보시는 게 정답이고요. 뭐 저쪽에 변경되지 않은 이상은. 그리고 두 번째, 파워뱅크 가격이 상당히 올라갈 거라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저 이제 저 인증비가 여기에 제품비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당연하겠죠. 뭐 공짜로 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제품에 검사 비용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세 번째, 지금처럼 파워뱅크 신규에 진입한 업체가 앞으로는 되게 지금같이 많이 더 오지 못한다는 거. 그건 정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문제인데요. 지금도 구매 대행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저 법이 실행하게 되면 저 인증서 받은 업체하고 구매 대행으로 직구하는 데하고 가격 차이가 지금보다 훨씬 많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구매 대행 해가지고 구매하는 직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는 거예요. 특히 인산철 같은 게 되게 좀 위험성 많거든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하면서 파워뱅크 쪽에 이야기하면서 그때는 있잖아요. 국내 업체 정말 몇 개 없었어요. 웬만하면 직구해가지고 뻥스펙 그런 경우 많아가지고 분쟁 신청하고 해가지고 뭐 뻥스펙이니 뭐 그래가지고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구매 대행하던 업체들이 이제 국내 메이커 해가지고 케이씨 전파 인증을 받아가지고 정식적으로 한국에 출시한 업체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었는데, 저 케이씨 안전인증이 실시하게 되면 다시 직구 업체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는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결론은 간단하게 이야기할게요. 캠핑카 카라반 파워뱅크 저 법이 이 년 후쯤에 실행되게 되면 가격이 상당히 상승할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대용량 파워뱅크를 찾아보기 힘들고 캠핑카 카라반 차박에 삼백 암페어짜리 이하 가지고 병렬로 연결 해가지고 지금보다는 안전하지 않은 방법으로 매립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뭐 그날 공청회에서 캠핑카, 카라반, 차박은 뭐 이동형은 안 본다는데 고정형은 있잖아요. 말 그대로 바닥에 고정시키는 거고요. 캠핑카, 카라반, 차박도 이동형이에요. 항상 자리에 옮겨 다니거든요. 우리 파워뱅크도 당연히 자리에 옮겨 다닌다. 그런 현실적인 걸 좀 감안해가지고 국민 안전을 위해서 실행한다는 건 좋은데 좀 현실에 맞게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또 파워뱅크 업체보다는 기존에 이에스에스 하는 업체들이 되게 많이 참가했습니다. 왜? 이에스에스 기준 하는 업체는 다 연락이 갔으니까. 근데 파워뱅크 업체는 안전인증검사를 기존에 받던 데가 잘 없다 보니까 연락이 안 오고 제가 유튜브 이야기를 하고 개인적으로 연락해가지고 그날 참석하신 분들이 조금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되게 많은 파워뱅크 업체들이 이런 법이 실행될 거라는 것도 모르는 업체가 되게 많을 거라는 게 참 안타까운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 소비자 입장에서 나하고 상관없지 않나? 상관있습니다. 저거 실행하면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파워뱅크 업체들이 다 영세하다 보니까 저렇게 바뀌는 법 하나하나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거기서 소비하는 우리 소비자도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가격이 변동이 심할 거니까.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